안녕하십니까, 강동원 변호사입니다. 이번에는 물품대금 지급 관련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러는데, 요즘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좀 공부 많이 하셔가지고 아니면 인터넷 찾아보셔가지고 아시는 게 하도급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상 직불 청구권이 있다, 이런 걸 좀 많이 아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적용되는 요건이 좀 까다롭고 미리 적용을 하려면 미리 이제 절차를 해야 되고, 또 이제 도급업자와 이제 발주업체 사이에 이제 어떻게 좀 미리 돈을 받아갔는지를 봐야 되기 때문에 좀 복잡하긴 한데요. 제가 일단 이 질문을 제가 보고 여기에 관련될 것 같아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, 그러니까 이 질문하신 분은 자, 이게 하도급을 받은 거죠. 이제 도급업체로부터 이제 뭐 어떤 이제 그 업종인지는 말이 안 나왔어요. 물품 대금이라고 하니까 뭘 납품을 했던 모양이죠. 이제 물품 대금을 납품을 하고 이제 받았는데, 이 도급을 준 도급업체는 다시 이제 다른 업체로부터 이제 발주업체로부터 도급을 받았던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인형이라고 치면 인형을 발주업체가 A 업체한테 또 하도급을 주고, A 업체는 우리 의뢰인인 B 업체한테 다시 하도급을 준 겁니다. 뭐 이렇게 하는 경우 꽤 있어요. OEM 하는 경우도 있고 ODM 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, 이게 뭐 잘 됐으면 모르겠는데, 이 발주업체, 최초 발주업체는 중간 A 업체한테 이제 자기가 줘야 될 대금을 다 줬는데, 이 중간 A 업체가 우리 의뢰인인 B 업체한테 대금을 다 못 준 겁니다. 예를 들어서 1억이면 한 5천만 원밖에 못 주고 5천만 원이 남은 거예요, 이제. 이걸 어떻게 받을 수 있냐라고 하는데, 보통은 지금까지는 B 업체, 중간 A 업체한테 가서 막 가압류도 하고 소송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, 보통 돈을 이제 납품 대금을 못 줄 정도면 사실상 파산이기 때문에 돈이 잘 없죠. 그래서 상당히 이제 돈을 못 받는 경우가 많았는데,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이 하도급거래 공정화의 법률상 직불 청구권은 중간에 A 업체가 발주업체로부터 받을 돈이 아직 남아있다면, 다 주지 않고 남아있다면 하도급 업체인 B 업체가 그 돈을 직접 받아서 자기 채권에 이제 충당할 수 있는 권리를 줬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왜 특별한 권리냐면, 이 재하도급 업체와 발주업체는 직접적인 거래관계가 없잖아요. 그러면 아무런 법률관계가 없기 때문에 청구하면 줄 필요가 없습니다. 근데 이 법이 생기는 바람에 이제 그 법정 채권, 법에서 정한 채권이 생기게 된 거죠, 이제. 요건이 몇 가지가 있어요. 그래서 중간 업체가 그냥 멀쩡히 살아있는 주라고 할 수는 없는 거니까, 뭐 파산하려고 보이거나 지급정지할 것 같거나, 아니면 이제 뭐 회생 절차를 개시 신청을 했다든가, 뭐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내가 돈 못 받을 것 같으니까 청구할 수 있게 되고, 또 중간 업체가 발주업체로부터 자기가 받을, 그러니까 이 최초 재하도급 업체가 받아야 될 부분에 관해서 중간 업체가 도급업체로부터 다 받아갔으면 못 받아요. 왜냐하면은 발주업체 같은 경우 줄 돈 다 줬는데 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근데 이제 아직 남아 있는데 먼저 성금을 받아놓고 안 주는 경우 같은 경우는 이제 청구할 수가 있겠죠, 이제.
청구할 수가 있고, 또 지급정지나 그런 사안을 알자마자 바로 내용증명 보내가지고 이 발주업체한테 중간에 A업체, 이 도급업체한테 돈 주지 마세요. 우리가 받아갈 거니까 하지 마세요. 통보도 해야 됩니다, 이제. 그리고 또 업종도 몇 가지가 정해져 있어요. 그냥 물건 사고 팔면 되지 않고 건설업종이라든가 제조업도 이제 하도 해가지고 뭔가 부가가치가 적용되는 이제 업종이라든가 아주 복잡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질문만 가지고 바로 할 수는 없겠지만 하도급거래 공정하는 법률상 직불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요건이 되는지, 또 뭐 중간 업체가 이제 그 도급업체와 하도급업체가 뭐 중소기업법상 중소기업에 된다, 뭐 이런 요건도 있거든요. 또 중소기업은 매출액 얼마까지, 이런 자산이 얼마까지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 법이 적용될 수 있는지 없는지 요건부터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그냥 돈을 중간에 못 받았으니까 바로 청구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일단 그럴 수 있겠다 정도만 아신 다음에 바로 이 기업법 관련 사건을 많이 하는 변호사에게 자문을 구하셔서 이게 해당 사안인지, 해당 사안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제일 먼저 뭐부터 주장을 해야 되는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조치를 취하셔야 될 겁니다. 제가 예전에 한 사건 중에는 인천에 있는 뭐 큰 그 건설업체 사업장이었는데 이제 도급업체는 이제 아주 일군 건설사 큰 업체였어요. 근데 중간에 이제 인테리어를 총괄해서 이제 하도급 받아가지고 다시 재하도급 뿌리는 업체가 중간에서 이제 그게 나가지고 부도가 나가지고 재하도급 받은 업체도 한 8개, 한 10개 정도가 이제 돈을 바로 이제 그 건설사에게 청구를 했었는데, 이 건설사는 뭐라고 주장했었냐면 우리는 건설 공정에서 중간에 그 인테리어 업체, 그 중간 총괄 인테리어 업체가 받은 부분을 돈 다 줬다. 그러니까 당신들의 줄 돈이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, 이제. 그래서 이 소송의 쟁점이 뭐였냐면 과연 그 기성고 비율에 따라서 줄 돈을 다 줬냐, 그 큰 업체가 이제 그게 쟁점이 됐었거든요. 이런 경우 꽤 많습니다, 이제. 그러니까 그냥 돈 주세요 하면 되는 게 아니고 내 업종이 대상이 되는지, 그 다음에 그 중소기업 업체도 대상이 되는지, 그 다음에 미리 그 내용 증명도 보내가지고 지급 의사를 표시했는지, 그렇다고 한다면은 과연 이 중간 업체, 부도난 업체가 받을 부분이 남아 있어서 우리도 받을 게 있는지 이런 것들 따져봐야 되기 때문에 그 내용 좀 확인하셔서 변호사 도움을 받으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